자, 우리 한미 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일주일 또 즐겁게 마무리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자, 모처럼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나란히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에스케이하이닉스 십칠만 원 잘 견뎠고요. 한미반도체 역시도 팔만 원 선을 잘 견뎌주는 모습입니다. 그죠? 제가 꾸준하게 영상 찍어드리면서 최근에 요 이야기를 드렸어요. 팔만 원 선을 잘 지지해줘야 되고 우하향을 끝내면서 연말부터는 다시 한번 상승과 함께 내년에는 다시 한번 요렇게 뚫어줄 것이다. 좀 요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뭐 잘하면 뭐 십이월 연말에 뚫어줄 수 있겠죠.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여전히 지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팔만 원 선을 잘 버텨주면서 반등이 나온 거니까, 자, 다음 주에 이 이십일선을 향해서 또 추가적인 요 상승이 한번 더 나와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팔만 원 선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 지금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사 분기 기대치를 뭐 하회할 것으로 뭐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너무 기대치가 높은 거 아니냐? 한 개 분기 동안에 영업이익 칠조 이상 벌면 잘 버는 거지 뭘 얼마나 더 벌어야 됩니까? 그죠? 목표 주가를 뭐 이십일만 원 내렸다라고 하는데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은 분명히 더 벌 거예요, 앞으로. 엔비디아의 젠슨황 아저씨도 에스케이하이닉스 thank you 아니, 아닙니까? Thank you. 어? 삼성. 아, 참 아쉽죠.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반전이 너무나도 절실합니다. 블랙웰 시스템은 기적과 같다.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 매우 감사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진짜 이 에이아이에 대한 삼각 동맹은 더 강해진다라는 거예요. 어딥니까? 엔비디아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대만의 티에스엠씨 원팀이잖아요. 원팀. 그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이 없었으면 호퍼 시리즈든 블랙웰 시리즈든 성공을 거두지 못했을 겁니다. 뭐 이거 너무나도 팩트죠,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앞으로 이 에이치비엠의 세대 진화 계속 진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 역시나 이 에이아이와 에이치비엠 덕분에 삼 분기 반도체 주요 지표는 이 년 만에 모두 성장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사 분기 역시도 성장세를 이어나가게 될 것이다. 지금 이렇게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음 고객사로 지금 테슬라가 다시 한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중에서 한 곳에 에이치비엠 육 세대를 주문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만큼 삼성전자가요, 집중해야 돼요. 지금 뭐 알앤디 최대 단지에서 앞으로 뭐 에이치비엠과 메모리 쪽 집중할 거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미 격차를 벌려놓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더 달아나기 위한 기술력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테슬라마저도 확실하게 고객사로 잡아낸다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그냥 뭐 미친 듯이 그냥 반도체 강기업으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머스크의 이 엑스에이아이가 오십억 달러 추가적으로 또 조달을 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에이아이 쪽 투자 역시도 일론 머스크는 확대를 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이 부분에 있어서도 역시나 데이터 센터가 너무나도 지금 중요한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만들어 달라. 이해되셨죠? 뭐 자꾸 트럼프 시대에서 이 반도체 섹터가 좋지 못할 것이다, 뭐 부정적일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엔비디아랑 테슬라, 우리나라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아니면 어디서 반도체 받아갈 거냐 이거예요. 중국 거 받아갈 거냐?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에이치비엠 포 특히나 이제 이십 단부터는 이제 하이브리드 본딩 장비가 굉장히 또 중요해지기 때문에 반드시 초격차 이 경쟁 기술을 확보를 해서 이 한미 반도체의 티씨 본더 장비와 함께 정말 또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가져간다면 분명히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팔만 원 선 잘 지지해 주는 모습이니까요. 이 삼각 수렴의 끝을 향해서 간다라는 것이고, 다시 한번 꼬꾸라지는 이러한 우하, 우하향 추세가 이어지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우상향 추세가 나와 주기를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긍정적으로 좀 생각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나 오늘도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까지도 내가 안 받아갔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안 됩니다. 자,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한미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고요. 분석 자료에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의 매매 전략입니다. 알고 모르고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실시간 정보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공유해 드렸습니다. 뭐 예수금이 없다, 예수금이 없다 하지 마시고요. 자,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종목 공유해 드리잖아요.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수익 만드시고 예수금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자, 에스피소프트 오늘 시초가 매수와 매도가 칠천 원 요렇게 잡아드렸고, 전저점 오천사백육십 원 이탈 시 손절하셔라, 요렇게 이제 안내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럼 잠깐 볼게요. 자, 에스피 소프트입니다. 오늘 시초가 영 점 일팔 퍼센트 오천육백칠십 원 요렇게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 장 시작 후에 뭐 갑자기 급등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천천히 꾸물꾸물 이렇게 올라가 줬죠. 그죠? 그래서 장중에 최고 몇 퍼센트까지 올라왔느냐, 이 보이시죠? 이십팔 점 구팔 퍼센트. 그러니까 천천히 매수를 해도 여러분들 충분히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금이 없다 없다 하지 마시고 제가 실시간 정보방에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반드시 수익 만드시고 정말 우리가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하는 종목들 꾸준하게 저가 매수해야 돼요. 그래서 단기 꾸준하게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공일공 오구삼팔에 삼공삼일 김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니까요. 확인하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실시간 정보방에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종목뿐만 아니라 자세한 정보들과 내용들 실시간으로 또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김선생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함께 하실 분들 김선생이라고 좌측의 번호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내가 근데 손이 느려서 빠르게 매매를 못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드려도 느려서 못 하시는 분들 꽤나 계십니다. 자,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천천히 내가 잡아서 꾸준하게 우상향하면서 큰 수익 만들 수 있는 요 대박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요. 올해 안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올해가. 그죠? 대형 계약 분명하게 나와 줄 거라고 지금 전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 내용 확인한 거예요. 그리고 삼중 바닥 꾸준하게 앞으로 이제 우상향 가면서 충분히 세 배 그 이상도 가능하다라는 거. 그래서 이번 달까지만 진입이 가능한 거니까요. 반드시 잡으셔서 여러분들 반드시 대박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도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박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요 대박 종목 공유와 함께 실시간 또 정보방 같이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수익 종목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도 뭐 금요일 치고는 어, 장이 잘 올라와 주는 지금 이러한 모습이 전개가 되고 있으니까 한 주 잘 마무리 하시기 바라겠고, 일단은 뭐 다음 달 금리 인하가 사실 굉장히 좀 중요한 상황인데 한 차례 지금 쉬어갈 것이냐 아니면 추가적으로 인하를 할 것이냐, 여기에 따라서 또 이제 연말 뭐 산타 랠리 뭐 이런 것들도 결정이 될 어, 상황이다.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제 상법 개정 지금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 법이라고 하는 게 진짜 이야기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회사, 그러니까 이사진들이 회사를 위해서 일을 하는 건데 그 회사를 위해서 일하는 거는 주주를 위해서도 일을 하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딱 요렇게만 명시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장난질을 계속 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다 이거를 명시를 바꾼다고 하죠. 그래서 상법 개정, 공개 토론하자, 기업도 응해달라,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뭐 소액주주 보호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대기업 사장단들은 긴급 성명으로 상법 개정 멈춰달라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 입맛대로 안 되니까 지금 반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 밸류업과도 엇박자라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또 한번 마련을 해서 진짜 진행이 지지부진하다 그러면은 진짜 뭐 청원이라도 준비해 보려고 하니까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그동안에 진짜 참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어요. 그죠? 뭐 최대 이슈였던 이 금투세, 결국 이제 뭐 폐지로 가닥을 잡으면서 상법 개정까지 넘어가는 상황인데, 이 시간 동안에 정말 미국 주식으로 많이 넘어가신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워낙에 많아요. 유튜브 영상을 제가 어제 보다 보니까 칠십 대 이상 이제 어르신 한 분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우리나라 주식만 할 게 아니라 이 미국 주식 쪽에 투자할 필요가 있다, 이런 식으로 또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나라 주식 투자했더니만 마이너스래요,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 그런 말들을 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 가지 금투세 폐지, 공매도 제도 개선, 그리고 확실한 또 이 value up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법 개정까지 확실하게 잘 진행이 돼서 우리나라 못 올랐던 그동안의 이 증시를 다시 한번 이제 끌어올려야 돼요. 그죠? 남들 오를 때 정말 아무것도 오른 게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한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사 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사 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사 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이십오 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오구삼팔 삼공삼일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삼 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이 분기 실리콘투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다섯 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이십오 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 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긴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다섯 배, 엔캠 역시도 다섯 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세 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이십오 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사백육십오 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십일월 팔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이제 십일월 팔일부로 딱 일 주년이 됐어요. 보이시, 보이시죠? 이십사 년 십일월 팔일. 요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아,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십일월 팔일. 보이시죠, 여러분? 십일월 팔일. 그래서 십일월, 올해 십일월 팔일까지 무려 일곱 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이십삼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사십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다섯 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작년에 연말에 칠만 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다섯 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십오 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